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 함께 부를 찬송은 찬송가 370장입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찬송가 370장을 함께 부르십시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첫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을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우리 모두 함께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안에 이렇게 눕고 또 일어나 깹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호흡을 더하시니 이 생명이 주님께 있음을 감사함으로 시작합니다. 모든 것이 주 뜻 안에 주의 섭리 가운데 있으니 믿음으로 사는 우리가 무슨 근심을 또 무슨 염려를 하겠습니까? 근심과 염려는 우리에게 스트레스만 주고 우리의 몸과 마음을 상하게 하는 것일 뿐, 주님, 주를 바라보는 저희들의 믿음이 근심과 걱정과 염려를 내려놓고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귀한 일들 가운데 기도하면서 즐거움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잘 안 되는 일이 있습니다. 먹먹한 그러한 일도 있고 막연한 일도 있고 왠지 앞이 캄캄한 그러한 상황도 있습니다.
주님, 이런 저희들을 미련하다 꾸짖지 마시고 이렇게 주님 앞에 엎드리오니 우리의 두려움이 주님을 향한 기도가 되게 하셨고 우리의 한숨이 주님을 향한 노래가 되게 하셨으니 주의 변하지 않는 그 사랑의 언약이 우리를 늘 보호하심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이국 말리 먼 곳에 전쟁이 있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이스라엘과 팔레스틴 전쟁으로 인하여 무참한 일들이 벌어지고 참 많은 생명들이 그렇게 사라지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의 행사가 이와 같으니 어찌 주 앞에 엎드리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주여, 우리의 모든 허물을 사하시고 속히 주의 크신 사랑의 뜻을 이루시고 생명의 일을 이루시며 이 일에 악한 마음을 품은 자들을 하나님께서 징벌하시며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귀한 사람들을 돌보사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나타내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조속히 전쟁이 끝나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우리 귀한 한인들을 기억하시고 위험에 상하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병약한 가운데서 주님을 노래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그 찬송의 힘을 따라 온몸에 그리고 마음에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이 돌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살아온 날보다 살아가야 할 날이 훨씬 더 멀고 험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자녀들이 늘 주님 따라가게 하옵소서. 공부하는 자녀들, 그리고 군무로 수고하는 자녀들, 직장에 애쓰는 자녀들, 또 멀리 해와 객지에 나가 있는 우리의 귀한 자녀들, 그 앞길 멀고 험해도 주님만 믿고 의지하며 따라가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말씀 열어 함께 눈으로 봄에 감사하고 귀로 들을 수 있음에 감사하고 나눌 수 있음에 감사하고 이 말씀이 들려짐에 감사하는 귀한 은혜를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10장 17절로부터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10장 17절부터 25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함께 같이 소리를 내어 읽겠습니다.
에워싸인 가운데에 앉은 자여, 네 짐꾸러미를 이 땅에서 꾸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이 땅에 사는 자를 이번에는 내던질 것이라. 그들을 괴롭게 하여 깨닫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슬프다 내 상처여, 내가 중상을 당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말하노라, 이는 참으로 고난이라. 내가 참아야 하리로다. 내 장막이 무너지고 나의 모든 줄이 끊어졌으며 내 자녀가 나를 떠나가고 있지 아니하니 내 장막을 세울 자와 내 휘장을 칠 자가 다시 없도다. 목자들은 어리석어 여호와를 찾지 아니함으로 형통하지 못하며 그 모든 양떼는 흩어졌도다. 들을지어다. 북방에서부터 크게 떠드는 소리가 들리니 유다 성읍들을 황폐하게 하여 승냥이의 거처가 되게 하리로다. 여호와여, 내가 알거니와 사람의 길이 자신에게 있지 아니하니 걸음을 지도함이 걷는 자에게 있지 아니하니이다. 여호와여, 나를 징계하옵시되 너그러이 하시고 진노로 하지 마옵소서. 주께서 내가 없어지게 하실까 두려워하나이다. 주를 알지 못하는 이방 사람들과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지 아니하는 족속들에게 주의 분노를 부으소서. 그들은 야곱을 씹어삼켜 멸하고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하였나이다 하니라. 아멘. 말씀의 동산 성도 여러분, 지난밤 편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전국적으로 비가 오고 나서 날씨가 쌀쌀해졌습니다. 이제 겨울로 들어가는 거겠죠. 두루두루 살펴서 우리 주변에 추운 겨울에 마음이 춥지 않도록 그런 분들을 여러분이 돌아보시는 것도 하나님 앞에서 귀한 일이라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빛과 소금, 따뜻한 불빛으로 살라고 오늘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어떻습니까? 네, 좋습니다. 보기에는 이렇죠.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주님의 사랑의 작은 촛불 하나가 되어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예레미야 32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깨닫게 하실 것이라 그렇게 예레미야가 선포함으로 시작됩니다. 아는 것과 깨닫는 것, 어떻게 보면 동일하다고 보지만 아는 것에 훨씬 더 깊이 있는 앎이 깨달음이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가 안다는 것이 너무 두루뭉실한 단어 아닙니까? 알아, 알아. 그것이 아니라 깨달아.
깨달아 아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그런데 이 깨닫는 것이 정말 우연치 않게도 깨닫게 되지만 참 지독하게도 깨닫지 못해서 어떤 어려움과 아픔 속에서 깨닫는 경우가 훨씬 더 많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건강 하나를 놓고 본다면 평소 때는 건강이 소중하다는 거 그냥 알아, 건강이 중요해 라고는 하지만 병이 딱 걸리면, 그것도 큰 중병에 걸리면 그때서야 비로소 건강은 정말 소중하다, 이걸 깨닫는 것이죠. 여러분도 동감하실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이런 이치를 따라서 하나님의 사랑도 그런 것이죠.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 그런데 우리가 정말 고난 가운데 있을 때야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그것을 깨닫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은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시는데 이들을 고난 가운데 던질 거다. 왜? 깨닫게 하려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고난 가운데서 깨닫게 하려고. 평탄한 가운데도 우리가 깨닫는 유익이 있지만 고난 가운데서만 깨달을 수 있는 유익이 있어요. 이거는 고난이 아니면 깨달을 수가 없는, 꼭 아파야지만 발견할 수 있고 알 수 있고 망해야지만 경험할 수 있는 일들이 있죠. 하나님께서는 고난 가운데서 깨닫게 하시겠다. 자, 그럼 그 고난이 어떤 고난이냐? 엄청 슬픈 고난입니다. 너무너무 아픈 고난입니다. 그 정도로 무뎌진 이스라엘 백성들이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무딜수록 뭘 많이 맞습니까? 망치를 많이 맞죠. 단단할수록 망치를 많이 맞는 것처럼 우리의 영이 너무 무뎌져서 우리의 영이 강팍하면 많은 고난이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 고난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 앞으로 더 가까이 가게 됩니다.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대체적으로 그렇습니다. 우리나라가 어렵고 힘들 때, 우리나라가 고난 가운데 있을 때 우리 한국 교회는 부흥했습니다. 뭐 다 믿는 자냐고 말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교회는 꽉꽉 찼죠. 지금은 그 옛날에 비하면 오늘은 고난이 거의 없습니다. 먹고 살만하고요. 그러니까 지금 교회는 헐렁해지는 것이죠. 교인 수가 줄어도 너무 많이 줄었다고 하죠. 특히 우리 교단 교인 수는 더 그렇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뭐 교계가 얼마나 크게 긴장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뭐 긴장이 문제가 아닌 것이죠. 그죠? 이미 판세는 기울어진 것이죠. 이것이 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깨닫게 하시려고 하는 것이다라고 우리가 안다면 여기에 희망은 있는 겁니다. 자, 오늘 성경을 보게 되면 예레미야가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어떤 것을 깨달아야 되는가라는 말씀을 몇 가지 주시는데, 첫째는 일단 하나님이 주시는 고통이라고 하는 거 잊지 마라. 물론 외세가 침략하고 세상 돌아가는 일이 그렇고 우연이 그렇고 뭐 그런 거 있지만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다. 하나님이 주시는 고통이라는 걸 잊지 말아야 된다. 두 번째는 하나님이 주시는데 그냥 하나님이 턱없이 괜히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시는가? 그게 아닙니다. 이 고통 속에는 책임져야 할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고난이 왜 오는가? 그것은 우리의 범죄함 때문이고 이 범죄함을 앞에 나서서 주도한 사람들, 그리고 여기에 동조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문제라고 하는 것이죠. 이게 참 제가 지금 팔레스틴과 이스라엘 간의 그 전쟁 있지 않습니까? 팔레스틴 어린이의 그 절규하는 영상을 봤는데 너무 가슴 아프더라고요. 그 아이가 막 울면서 거의 뭐 패닉에 빠졌죠. 막 부들부들 떨며 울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는 잘못이 없어요. 우리는 잘못한 게 없어요. 우리는 잘못한 게 없는데 왜 여기에 폭격을 하고 이렇게 부시냐. 엄청난 고난인 거지. 그 아이가 무슨 죄가 있습니까? 이 일에 누가 책임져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이스라엘도 책임 없다 하고 하마스도 책임 없다 할 겁니까? 하나님께서는 이런 고난에 책임이 반드시 따른다는 걸 잊지 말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성경 말씀이 그런 얘기 하시는 것이죠. 세 번째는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고통 속에서 사람의 길을, 걷는 자의 길을 지도하시는 분은 따로 있다. 걷는 자의 길이, 걷는 자의 지도가 걷는 자에게 있지 않다. 곧 하나님께서 인도한다는 걸 기억하고 하나님께 엎드려야 된다는 것이죠. 자, 이런 고난이 있어도 우리는 엎드려야 됩니다. 특별히 우리 자신에게 있는 이런 고난스러운 일, 저도 고난이 있습니다. 큰 고난은 아니지만 어쨌든 저에게는 우리 이 말씀의 동산 교회가 부흥해야 하는, 그래서 고민해야 하고 아파해야 하고 힘들어야 되는 고난들이죠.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길을 지도하실 하나님께 엎드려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세계적으로 돌아가는 모든 세계 역사, 우주의 역사, 만물의 역사가 하나님께 있으니 우리는 그 하나님께 엎드려서 간구해야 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라고 말이죠. 그러면서 예레미야는 이런 것을 너희가 깨달아야 된다는 것과 동시에 탄식을 크게 합니다. 19절에 슬프다 나오죠. 슬프다. 오호 통제라. 이게 뭐가 슬프다는 겁니까?
이게 참아야 하는 아픔이라는 거죠. 엄청나게 아픔인데도 참아야지. 그래도 인내해야지. 여러분, 고통이 오고 고난이 오면 조금 같이 함께 하다가 튕겨져 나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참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의외로 인내가 참 풍성한 나라이고 민족이라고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예, 우리 단군의 신화에 보면 있지 않습니까? 우리 단군 신화에 마늘과 쑥을 먹고 인내하며 사람이 되기까지 기다려. 저는 이 신화 참 좋아합니다. 이 신화를 믿는 건 아니지만 이 신화가 주는 교훈은 대단하다고 봅니다. 사람이 되기가, 여러분 동물이 사람 된다는 게 그것도 무슨 수술을 받는 것이 아니고 마늘과 쑥을 먹어서 사람이 된다는 게 가능한 일입니까? 불가능이죠. 여러분이 불가능한 일을 뭐 했다, 이건 가짜다 이렇게 얘기할 게 아니라 이 불가능한 일을 가능하게 하는 민족이라고 하는 것이죠. 저는 여기에 굉장히 큰 인사이트를 얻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죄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버림받을 수밖에 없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지옥의 형벌에 떨어져야 할 존재들입니다. 결코 의인이 될 수 없는 존재를 하나님 앞에 의인이 되게 불가능을 가능케 하신 하나님. 우리 민족의 역사에 하나님 이렇게 함께 하시지 않습니까? 저는 놀랍다고 봅니다. 참아야 합니다. 이 고난을. 내가 잘못해서 받는 고난이든 또 우연히 뜻하지 않게 받는 고난이든 어떤 고난이든 참을 수 있어야 되겠다. 참기 힘들죠. 저도 힘듭니다. 그래도 오늘만큼만, 뭐 내일까지 참는 건 좀 모르겠고 오늘만 참아보자. 매일 오늘만 오늘만 참다 보면 그게 내일이 되고 한 달이 되고 1년이 안 되겠습니까? 그렇죠? 두 번째는요. 세 번째는, 두 번째군요. 자기도 버림받은 자가 되었다는 거에 대해서 슬퍼하고 있는, 예레미야도 버림받았다는 거죠. 나도 버림받았구나. 내가 뭐 잘못했길래. 이게 여러분, 이게 이제 아까도 앞에 전쟁 얘기했지만 애들이 무슨 죄가 있습니까? 민간인이 무슨 죄가 있습니까? 그러나 그 고난 가운데 그 공간에 그 시간에 같이 있으면 그 고난은 같이 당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게 연대 책임인 것이고 또 이게 공동체 책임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공산주의가 우리나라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막으려고 하는 것도 이런 겁니다. 물론 하나님의 사람들은 공산주의가 와서 핍박을 받아 천국 간다고 하지만 이 공동체가 허물어지면서 우리가 아파하고 슬퍼해야 할 일들이 많기 때문이죠. 그래서 민주주의가 100% 좋다는 건 아니지만 공산주의보다 훨씬 더 아주 많이 좋은 것이 많기 때문에 우리는 민주주의를 사랑해야 하고 지켜야 할 이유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 다음에는 어찌할 수 없음에 슬퍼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의 한계죠. 어찌할 수 없죠. 예레미야가 막아보려고 많이 얘기도 하고 또 이래저래 하나님 앞에 엎드리자고 회개하자고 얘기를 해도 이게 안 되니까 어찌할 수 없는 불가항력적인 일이 있기 때문에 민족이 회복되기를 얼마나 바랍니까? 그런데도 그게 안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레미야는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징계하시되 너그러이 징계해 주세요. 그러니까 사랑을 품고 징계해달라는 뜻이죠. 하나님께서 분노를 품으시고 징계를 하면 우리가 사라져버리니까 하나님, 분노는 하지 마십시오. 자, 여기 부모됨에 대한 교육 하나가 있죠. 자녀를 징계할 때 결코 분노로 징계하면 안 됩니다. 사람은 감정의 동물이기도 하죠. 그래서 분노를 품으면 아이들에게 징계할 때에 매우 위험한 결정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는 큰 폭력과 아이의 생명까지도 해할 수 있는. 그래서 아이에게 징계할 때는 여러분 분노를 내려놓고 너그러이 징계할 줄 아는 지혜가 필요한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그런 분입니다. 지금 예레미야가 이렇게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러하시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레미야는 지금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 기도하는 거거든요. 하나님, 너그러이 징계해 주세요. 하나님이 장난하냐? 내가 지금 너를 너그러이 징계할 그런 상황이냐? 이러실지 모르지만 하나님, 징계는 받겠습니다. 무슨 징계든 달게 받겠으나 너그러이 해주세요. 자, 여러분, 우리가 혹 하나님 앞에 잘못해서 참 마음이 아프고 이대로는 갈 수 없고 혼은 나야 하고 지금 혼나는 상황이기도 하지만 그럴 때 우리 기도합시다. 하나님, 맞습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이 모든 일은 나의 책임입니다. 그러나 주님, 저를 너그러이 봐주십시오. 너그러이, 너그러이. 그리고 여러분들도 여러분들끼리 너그러이 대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너그럽게 대하셨다는 걸 믿는다면 여러분들도 너그러워야 됩니다. 예수님 비유 있죠? 탕감받은 자의 비유처럼 그렇게 살면 안 됩니다. 특별히 교회 말입니다. 특별히 교회 당회가 목회자들에 대해서 너그러이 대하지 않는 교회들이 은근히 많습니다. 여러분, 그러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 다음 끝으로 예레미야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분노를 품을 대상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경배하지 않는 불의한 자들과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 하나님께 악을 행하는 자들에게 그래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그렇게 기도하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게 됩니다. 자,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여러 가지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무엇을 깨달으셨든지 그 깨달음을 가지고 기도하시되, 특별히 오늘 저는 오늘 말씀에서 내가 걷지만 걷는 자에게 그 지도함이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의 인생길을 하나님께 맡기고 오늘도 예레미야가 우리에게 깨달음과 탄식의 소리를 전하는 이 이야기를 우리가 잘 듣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로운 그러한 축복이 있는 그러한 지혜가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께 겸손하게 엎드려 부르짖습니다. 이러한 기도만이 유일한 은혜의 징표이며 형통의 길이기 때문임을 알기에 주님, 오늘도 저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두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